맛있는 다이어트 with 콩빈.
안녕하세요, 콩빈입니다. 이번에 어떤 다이어트를 해볼까 고민을 해봤는데 간헐적 단식을 해보려고 해요. 간헐적 단식은 흔히 십육 대 팔 이렇게 말을 많이 하잖아요. 열여섯 시간 동안 공복을 유지한 후에 여덟 시간 동안 밥을 먹는 것을 말하는데, 이 공복 시간을 유지하는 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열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 나머지 시간은 공복 상태를 유지해보려고 합니다. 공복 시간 긴 게 너무 힘들면 뭐 십이 대 십이 방법도 있고 뭐 다양한 팁과 방법들이 있는데,
뭐 모르겠어요. 다이어트는 알죠? 정답이 없는 거. 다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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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복 시간과 밥 먹는 시간을 잘 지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침 한상! 곤약밥, 닭다리, 된장찌개 잘 먹겠습니다. 물은 히비스커스 티. 제가 요 왕텀블러를 산 이후에는 그냥 아예 여기다가 물을 많이 부어서 하루에 최대한 많이 마셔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무엇이 맞는 방법인지 모르겠으나 일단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잘 맞는 것 같은 방법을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이 된찌는 사실 이 팽이버섯을 처리하기 위한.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이십칠 분이고요. 뭘 해먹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닭다리 있던 거를 에어프라이기에 돌려버렸습니다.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사십칠 분. 공복 시간 지켜야 되는 게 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 급하게 때려놓는 쉐이크. 내일은 좀 열심히 요리를 해먹어야겠어. 자기 전 네 시간 공복 지켜야 된다는데 제가 여덟 시까지 먹으니까 그러니까 열두 시 이전엔 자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정도는 껌이죠. 편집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늦게 잘 때가 많아가지고 제가 시간대를 그렇게 설정을 해놓은 거랍니다. 쉐이크 이 분 컷. 이제 내일 열두 시까지 공복 시간을 유지해야 되는데 잘할 수 있겠지? 지금 저는 열심히 편집 중이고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십 분 정도 됐는데요. 제가 편집하면서 갖고 있었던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가 야금야금 먹는 그런 습관이 있었거든요. 아까 아무 생각 없이 비타민 젤리 하나 먹을까 하고 딱 부엌 쪽으로 가다가 아, 맞다. 아무것도 안 되지? 딱 이 생각이 딱 드니까 어, 좀 당황했어요. <laughs> 오늘 목표했던 사이클을 늦게라도 꼭 돌리고 자긴 할 거거든요. 결국 한 시가 되어서야 사이클하는 인간.
현재 시간 한 시 십오 분. 오늘 나연이가 집에 놀러와서 같이 밥을 먹기로 해가지고 나연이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저는 이 정도 공복 시간, 아 껌이지 뭐 늦잠 좀 자고 일어나면은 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밤에 누웠을 때부터 되게 배고프더라고요. 오늘도 시간에 맞춰서 맛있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주 언니한테 쫄랐어요.
네.
언니 집 가겠다고.
네. 통삼겹살, 통삼겹살. 땀을 깨끗하게 닦아야 되는 거 아시죠?
보고 있는 거 맞? <laughs> 맛있겠다. 와, 여기 조명 잘 들어서 진짜 예쁘다. 어.
투겠니? 아.
어? 어. 시크해.
잘 먹었습니다. 과일.
맛이 어때?
맛있는데?
나는 파인애플도 통조림만 먹어.
단호박 에그슬럿을 하려고 합니다.
오!
오!
와, 진짜 맛있겠다. 그치, 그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야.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했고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칠 분. 이따가 편집도 하려고 가져왔어요.
무슨 콩빈이었지?
현재 시간은 열두 시. 확실히 공복 시간을 좀 길게 가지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붓는 것도 좀 덜한 느낌이더라고요. 배고파서 주절주절 대봤어요. 얼른 내일 일어나가지고 맛있는 밥 해먹어야지.
현재 시간 오전 아홉 시고요. 배고파서 네 시간 만에 깼어요. <laughs> 아직 밥 먹으려면 몇 시간 더 있어야 되는데.
아 배고파.
인고의 시간을 버티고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삼 분이고요. 빨리 밥 먹읍시다. 신영 언니 표 묵은지 멸치김밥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멸치볶음 되게 비싸더라고요. 솔직히 직접 해서 성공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샀어요. 예쁘게 플레이팅은 실패했지만 완성! 잘 먹겠습니다. 이게 궁금했던 것도 있었는데 요즘에 우영우 보면서 <laughs> 자꾸 김밥 보니까 좀 먹고 싶어서 더 만들고 싶었던 것도 있어요.
음, 음.
좀 짤까봐 걱정했는데 진짜 일도 안 짜고 되게 맛있다.
오늘은 저의 랜선 친구였던 박씨 집안의 유진님을 만나러 가는 날이어가지고 나갈 준비를 했고요. 서울까지 나가는 김에 저녁에 필라테스 수업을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필라테스까지 마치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첫 만남부터 카메라 들이미는. <laughs> 아, 감사해요.
아니, 멀리서 오셨는데.
우와, 유진이가 이거 줬어요. 이거 바로 해야겠다. 어? 남이 정말 처음 걸어줘. 일곱 시 십일 분이고요. 요걸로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필라테스 끝나고 지수는 밥을 안 먹어서 햄버거집에 왔고요. 저는 물 마시면서 대화할 거예요. 집에 도착한 현재 시간 열두 시 십일 분이고요. 필라테스 끝나고 또 지수랑 열심히 수다를 떠들다가 안 힘든 것도 아니고 배가 안 고픈 것도 아닌데 사실 좀 할만한 것 같아요. 그냥 뭐 방울토마토 같은 거라도 뭔가 간단한 진짜 뭐 칼로리 없는 곤약 젤리 같은 거라도 먹어주고 자는 편이었었거든요.
이게 또 참으니까 참아지대요?
이제 딱 열두 시인데 너무 배고파요. 눈 뜬 지 몇 시간 됐는데 밥을 못 먹으니. 이거는 소주 아니고 참기름 꺼내놨어요. <laughs> 놀라셨죠? 전에 아보카도 냉동해놓은 거 해동했는데 썩은...
제가 다이소에서 이렇게 냉장고에 붙이는 화이트보드 같은 걸 사서 좀 할 일을 적어놓고 했는데 제가 진짜 영양제가 이렇게 많은데 귀찮기도 하고 잘 까먹어서 드물게 먹었었는데 요즘에 저거 보고 맨날 맨날 챙겨 먹고 있어요. 몽골 여행 마지막 영상 완성했어요. 되게 저도 추억여행하면서 편집했었는데 마지막 걸 완성하고 나니까 기분이 묘하군요. 어쨌든 두 번째 끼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피티, 오티? 헬스장 끊으면 일 회 피티 해주시잖아요. 그거를 오늘 받기로 해가지고 밥을 먹고 출발을 해야 됩니다. 어제 먹었던 김밥.
목표는 팔십 점을 해야 돼요. 팔십 점 이상이 돼서.
집에 돌아오니까 여섯 시 오십 분, 밥 먹기까지 한 시간 정도 남짓 시간이 남았거든요. 땀 빼고 와서 그런가 뭔가 상큼한 과일들이 땡겨가지고 준비해볼게요. 이렇게 상콤한 과일 한 장. 현재 시간 일곱 시 반이고요. 이거 준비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면은 오늘이 그 미미여고 굿즈 티셔츠 오픈이 되는 날이어가지고
그거를 자꾸 들어가서 확인하고 인스타그램에 구매 인증한 거 태그하고 막 이런 거 막.
아슬아슬하게 다 먹었어요. 팔이랑 몸이 너무 뻐근한 게 제가 어제 진짜 오랜만에 필라테스를 했잖아요. 그거 했다고 몸에 또 알이 배긴 거예요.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밥 먹을 생각에 진짜 행복하게 힘차게 알람 소리에 눈을 떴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열두 시부터 밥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
와, 진짜 할만하다고 생각했는데 약간 이런 상황이 오니까 힘드네. 무슨 일이야? 오늘은 하루 종일 나가 있게 되는 날이어가지고 챙겨갈 수 있는 건 챙겨가겠지만 그래도 밖에서 끼니를 거의 먹게 될 것 같아요.
배고프다.
여기 가방에 짐을 다 챙겼고요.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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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신는 뉴발란스 오삼공 블루 색상을 새로 샀는데요. 이 새 신발을 왜 챙겨가냐면 일주일에 한 번씩 춤 레슨을 받기로 했거든요. 이지다한테. <laughs> 오늘 독서 모임이 끝나고 처음으로 수업을 받으러 연습실을 잡아놨는데 연습화를 신고 들어가야 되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연습실에서는 이걸로 갈아 신으려고요. 나가볼게요.
연주한테 내가 그냥 받기만 해서 프로틴 세트를 제가 선물로.
아니 진짜 저희 공부 메이트님께서 이렇게
진짜 우리 열심히 살 빼자. 파이팅!
새 신발! 나 진짜 새 신발을 여기서 개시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I'm ready, I'm ready.
제가 연주 선배 사실 짝사랑했거든요. 그래서 맨날 미미하고 친해지기 전에도 연주 선배 너무 좋아한다고 제가 들이댔는데 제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진짜 흔한 일이죠. <laughs> 댄스뚱!
빈연주! 비지다! 화이팅! 하길 잘했군. 오른쪽, 옆으로, 오른쪽. 이제 롤을 할 네, 뒤. 이거를 네 개의 꼭지점을 쭉 이어줄 거야. 와. 어, 그리고 다시 돌아오고.
진짜 재밌었다. 이진아 선생님 짱이에요.
아니 근데 시간 조작했어요, 제가. 매운 거. 원래 제가 수제
요즘에 애플워치 채우는 거 되게 신나게 하고 있는데 많이 움직이고 칼로리 소모를 많이 했네요. 백 퍼센트 정확한 칼로리다라고 보긴 어렵겠지만 훨씬 동기부여가 된답니다. 와, 진짜 너무 더웠어요.
다이어트 유튜브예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또르르르. 맛있는 음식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만 같아도 힘을 내볼게요.